다시 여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야외 활동하셨다면 덥게 느껴지셨을 텐데요. 휴일인 내일은 하늘이 점차 흐려지겠지만 중부지방은 초여름 더위가 계속되겠고요. 남부지방은 밤부터 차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밤에는 호남과 경남 서부에도 비구름의 영향을 받을 텐데요. 제주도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남부지방은 오, 오 밀리미터 내외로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는 모레 월요일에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비와 함께 또 한 번 기온 변화가 찾아올 텐데요. 내일까지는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구 도로 더위가 이어지겠고요. 모레는 기온이 이십오 도 안팎까지 내려가겠습니다. 다음 주 초까지는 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하늘에 구름만 많겠고 남부와 제주도는 비구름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곳곳에서 낮더위도 계속될 텐데요. 내일 기온을 보시면 아침에 서울 십팔 도, 부산도 십팔 도에서 시작을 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구 도, 대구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월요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다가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경기 동부와 영서지방은 저녁까지 가끔 내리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